화학물질 안전원에서 조사한 바에 의하면 지난 4년 동안 화학물질 노출 사고는 연평균 96회가 발생하였고 이로 인해 많은 사상자와 재산상의 피해가 발생하였습니다.
당사에서는 누출 방지를 위한 안전관리 방안으로 법률에 따라 위험물 또는 고압가스를 취급하는 경우 안전관리자를 선임시키고 작업 시 입회토록 하고 있습니다. 또한 작업 시 MSDS를 비치하여 물질의 기본 특성, 화재 시 대피 요령, 누출 시 대처 요령 등 안전한 취급 방법을 알 수 있도록 하였고, 사내 기준에 따라 작업자의 안전을 위해 장소와 상황에 맞는 안전보호구를 착용토록 하고 있습니다. 누출이 발생하는 경우에는 감지기가 동작하여 비상방송 송출, 긴급 대기시설 동작, 그리고 자동 밸브 차단이 이루어집니다. 또한 엔지니어는 설비 차단, 사업부 환경안전부서는 인력을 대피시키고 소방대와 IRP그룹이 출동하여 사고 피해를 최소화하고 있습니다.
그렇군요, 박사님. 그럼 화학물질 노출 시에는 어떻게 대피를 해야 할까요?
네, 우리 회사는 화학물질 노출로 인한 확산 및 냄새가 나는 경우 비상방송에 따라 작업을 중단하고 반입구로 즉시 대피해야 하며, 사고 확대 우려 시에는 비상대피방송에 따라 5개 비상대피 집결 장소로 신속히 대피하여야 합니다.
박사님, 마지막으로 우리 삼성인들에게 하실 말씀이 있으십니까?
화학물질 누출 시 행동 요령을 말씀드리고 싶네요. 먼저 여러분이 근무하고 계시는 사업장 화학물질 운반 차량 주변에서 냄새가 나거나 눈, 피부가 따가울 때에는 즉시 소방대에 신고해야 합니다. 그리고 사고인지 즉시 반입구 또는 비상대피 집결 장소로 대피해야겠습니다.
네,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화학물질 노출 사고가 발생한 경우 우리 모두 신속하게 대응할 수 있도록 대응 요령과 비상대피 집결지를 사전에 숙지해야겠습니다. 또한 당사에서 운영하는 비상대응 훈련에도 적극적으로 참여하여 안전 제1의 삼성인이 되기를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